안녕하세요. 충주부동산TV입니다. 이번에는 좀 큰 물건 한번 소개해 보려고요. 집은 지금 이 집인데 토지가 좀 넓어요. 땅이 좀 넓은 물건인데요. 이제 물건 현황은 충주시 노은면에 있는 물건이고요. 전이 1997제곱미터, 그리고 대지가 750제곱미터, 전체 면적이 2747제곱미터예요. 그래서 토지가 좀 넓죠. 건축 면적은 98.55제곱미터고 2020년 8월에 준공한 일반 목구조 주택입니다. 이제 계획관리지역 토지에 그 다음에 일부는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방 2개, 화장실 2개, 지하수 사용하고 그 다음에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사용해요. 노은면에 장보러 다니면 되는데 거기는 가까워서 한 5분 정도 거리되고, 큰 장보러 다니는 거는 충주 시내까지 한 20분 정도 거리돼요. 주변 한번 천천히 둘러볼게요. 집은 이제 여기 이 집이고, 집 옆에 보면은 여기 주차장도 아주 깔끔하게 잘 지어놨어요. 집이 전반적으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요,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요거는 집 앞에 텃밭이에요. 밭이 아주 굉장히 넓은데 이제 요 앞에 마당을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지금 고구마 심어져 있고, 그리고 요쪽은 이제 진입도로인데요. 요 바로 앞쪽이 진입도로예요. 이제 요 앞에가 이제 2차선 도로인데 차가 많이 안 다니고, 거기서 바로 한 켠으로 들어오면은 있는 집이고요. 여기는 들어오는 길 쪽에서 이제 내 땅하고의 경계 부분에 이렇게 석축을 아주 이쁘게 쌓고, 석축 사이에 이제 꽃잔디 심어 놨어요. 돌도 굉장히 이게 이제 이쁜 돌이에요. 색깔도 아주 이쁘고 그런 돌이고, 집 들어가는 부분이나 이런 데는 여기 시멘트 포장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해놨죠. 그리고 토지의 경계는 이제 여기 보면은 요 지금 화분에 이렇게 모종을 키우고 있는데요. 요거 무궁화예요. 무궁화가 이제 한참 묘목을 키우고 있는 상태고, 요 위쪽 파고에 저기 그 펜스 있는데 저기까지가 경계예요. 그리고 저 앞쪽에 보면은 멀리 이제 비닐하우스 보이는데 거기까지죠. 땅이 거의 이제 사각형 형태로 생겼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빠지는 땅이 없고 자기 면적 거의 다 찾아 먹는다고 보면 돼요.
집은 이 집이고요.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집이 아주 깨끗해요. 집 둘러보기 전에 여기는 주차장이 있고요. 지금 제 차를 임시로 세워놨는데 집 주차장도 아주 깨끗하게 잘 지어놨어요. 그리고 요 뒤쪽에 가서 뒤쪽 텃밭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집을 둘러볼게요. 여기 집 뒤쪽인데요. 여기 왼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포도 덩굴이 있는데 이 부분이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경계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새로 심은 거는 들깨, 요즘 이제 들깨를 한창 심는 시기죠. 그래서 들깨를 심어 놓은 상태고, 그리고 저쪽 건너편도 한번 가볼게요. 이 건너편에 보면은 이제 이 앞쪽에 있는 거는 고추예요. 고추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복숭아도 여러 그루 심어져 있죠. 땅이 조금 넓어서 넓은 땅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쓰시면은 되겠어요. 여기는 또 작은 과수원처럼 이렇게 복숭아 나무 여러 그루 심어서 가꾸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아마 혼자는 다 못 드실 거예요. 주변 지인들 많이 나눠주고 그리고 또 남는 물량이고요. 여기는 비닐하우스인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농기계, 농사 짓는데 필요한 이제 농기계 여기다 다 보관하고 계시고요. 이제 농사 짓고 이렇게 해서 시골 생활 하려면은 이런 비닐하우스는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시골 살면서 이제 이런 닭 키우는 재미 쏠쏠하죠. 닭 키워서 여기서 이제 계란도 먹고, 그래서 여기 닭도 몇 마리 한쪽에다 키우고 계시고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경계는 왼쪽, 여기 왼쪽 언덕이 경계고요. 지금 여기 묘목 많이 키워놓고 있는 거는 요건 이제 무궁화 묘목 심어서 키우고 있는 상태고요. 집은 이제 이렇게 보이죠. 건너편에 이제 집이 보이고요. 천천히 가서 이제 집 내부 또 둘러보고 그렇게 할게요. 여기 농사 짓는데 필요한 농기계 요런 것도 뭐 협의해서 서로 결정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집 뒤쪽이에요. 집 뒤쪽이고, 요즘 날씨가 많이 가물어서 그런데 옆에는 이제 요런 구거도 있거든요. 날씨가 이제 조금만 비가 오면은 여기에 물이 좀 흐를 것 같고, 뒤에서 보기에도 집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사과나무 있고요.
요 물건의 특징은 땅이 넓다는 거예요. 그래서 넓은 토지 이런 물건 찾으시는 분들이 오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집 옆부분인데 여기에도 지금 팥을 씹어서 가꾸고 있고 대추나무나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는 집 앞쪽인데요. 이제 차양 내달았죠. 차양 내달아져 있고 이제 서서히 집에 들어가서 집 한번 둘러볼게요. 차양을 굉장히 크게 해놨고요. 여기는 이제 집 들어가는 현관. 집을 지은 지가 얼마 안 됐고 또 집 관리 자체도 워낙 잘하셔서 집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집 들어오면은 이제 왼쪽에 거실이 있는데요. 집 들어오면은 이제 여기 거실이에요. 거실인데 여기 주인께서 지금 거실에 앉아서 계시는데 앞쪽 창도 아주 넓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집 보면은 집 구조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생활하기 편하게 이렇게 돼 있고, 집을 워낙 잘 지어서 깨끗하고 또 지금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도 전혀 집 안에 들어오면 덥지 않고 시원하네요. 방이 두 개인데 이제 요거는 방 두 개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 집은 여기 요 사이에다가 요 운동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고, 요 창문 사이로 보면은 요 이제 안마 의자 갖다 놓고 그렇게 해놨어요. 집 아주 화사하고 깔끔하게 돼 있고, 요 안쪽에 여기는 드레스룸, 붙박이 장을 설치하셔가지고 장 안에다가 이제 옷이나 이런 거 다 두셨고요. 여기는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자들의 공간이고, 그리고 이제 맞은편 볼게요. 여기 맞은편에 보면은 여기 이제 거실 맞은편에 여기 부엌인데요. 싱크대 보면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요 앞에 식탁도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여기 이제 세탁기, 그 다음에 냉장고 이런 거 여기다 보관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요 뒤로 나가는 요 문이 있죠. 요 방충망 이제 요거 제끼면은 바로 뒤에 조금 전에 보셨던 텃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리고 요 건너편에 공용 화장실하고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안쪽에 보면 이제 욕조 있고 세면대 이런 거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작은 방.
벽에 이제 붙박이장 이런 거 잘 돼 있는데요. 이게 그 집 평수에 비해서 이 정도면 보통 방 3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을 2개를 하시고 거실 뭐 이런 데를 조금 전반적으로 좀 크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집안이 굉장히 화사하죠. 이 집은 이제 충주 노은에 있는 집이었는데요. 집이 토지가 굉장히 넓고 집이 깔끔한 그런 집입니다. 집 지은 지도 이제 몇 년 안 된 그런 거의 신축에 가까운 집이고, 토지가 아주 넓은 게 특징이에요. 넓은 토지가 비교적 정사각형 형태로 생겼기 때문에 허실로 빠지는 면적이 없고 전체 면적을 있는 그대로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고요. 여기 이제 충주 노은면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인근에 이제 북충주 IC가 있는데 거기 한 5분 정도 거리 되고요. 그리고 서울까지 1시간 20분 정도면은 웬만한 데 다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보면은 집 앞에 여기 텃밭에도 이제 고구마나 이런 꽃 이런 것들도 잘 가꾸고 계시는데, 주인께서 보면은 전반적으로 텃밭, 집 앞에 텃밭, 그 다음에 집 내부, 외부 아주 깔끔하게 정돈이 잘 돼 있는 그런 물건이에요. 서울에서 비교적 접근하기 좋은 그런 곳에 있는 물건이고, 넓은 토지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오셔서 쓰시면 되겠어요. 집도 아주 깔끔한 그런 거의 신축에 가까운 집입니다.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셔서 오셔서 보시고 그리고 거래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